안녕하세요 여러분, 모양몬입니다. 오늘은 동숲에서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려고 우리 마리오 친구들을 불렀거든요. 말 그대로 동숲에서 하는 어몽어스입니다. 룰 설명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impostor 1명, 그 다음에 크루원 4명, 관전자 2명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크루원은 아시다시피 주어진 미션을 해결하면 되고 impostor는 들키지 않고 모든 크루원을 죽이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죽이느냐, 잠자리채를 다 손에 들고 다니세요. 누가 impostor고 누가 크루원인지 모르게 손에 들고 다니시다가 미션을 하는 소중한 크루원의 머리를 내려치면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크루원들은 공동 미션을 할 거예요. 그 크루원들을 따라다니는 이 오른쪽 왼쪽에 앉아있는 이 그림자들, 이 그림자분들이 크루원들을 따라다니면서 미션을 제대로 하는지 그런 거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션은 6개가 있어요. 한 판에 총 6개가 있으니까 그 미션이 다 완료가 되면은 impostor는 지는 거겠죠. 긴급 소집 버튼은 여기 요겁니다. 요 별, 긴급 소집 버튼을 누르고 싶을 때는 달려오셔가지고 요 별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버튼이 눌러졌다 그러면은 제가 동숲 채팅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다 여기 모여가지고 돌수틀에 앉아서 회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회의 시간은 3분이에요. 죽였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렇게 감정표현, 앉기 감정표현을 이용해가지고 그냥 제자리에 이렇게 앉아주세요. 발견이 될 때까지. 그리고 impostor는 이제 설치를 해놓은 토관으로 옮겨 다니면서 벤트 타듯이 크루원을 죽이면 되겠고, 사보타지 기능이 있습니다. 사보타지는 20초 동안 집 안으로 다 모이는 겁니다. 집 안에서 죽여야 되는데 집 안에서는 잠자리채를 들 수가 없잖아요. 이모티콘으로 하시면 됩니다. 왁모티콘, <laughs> 왁모티콘, 왁 이모티콘 요걸로 갑시다. 왁 이모티콘으로 집안에서 크루원들을 죽이시면 됩니다. 아, 약간 <laughs> 뛰기키. 크루원들은 다 걸어 다니셔야 돼요. 이렇게. 뛰는 거는 impostor만 가능합니다. 근데 impostor가 그냥 대놓고 뛰면은 당연히 들키겠죠? 크루원들 없을 때만 뛰어주시면 되고요. 크루원은 걷기만 가능, impostor는 뛰기 가능입니다. 자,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요? 시작! 시작! 자, 미션은 이걸 보세요. 자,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돼. 원래 어몽어스 잘하는 사람도 보면은 아시죠? 제일 마지막에 출발을 합니다. 뭐야? 너 왜 나봐? 너 왜 나봐? 너 impostor 아니야?
못 맞췄지롱.
<laughs> 뭐지? 뭐지? <laughs> 뭐지 방금? 뭐지 수상한데? 아주 수상해. 저는 빨리 미션을 하러 갈게요. 예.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아, 오, 지하실 미션 완료, 완료. 좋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laughs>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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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일이지? 시체 발견! 시체 발견! 시체 발견! 시체 발견! 시체 발견! 시체를 발견했어요. 대충격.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앞에 오니까 시체, <laughs> 에?
어디서요?
있더라고요. 여기. 사회자 앞에 시체 발견. 사회자 앞에 시체가 있었어. 그래서 제가 벨 눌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벨을 눌렀어요.
죽은 분이 누구예요?
죽은 분이 누구냐고요? 5번님이요. 노랑이 죽어 있었는데 이상하네.
파랑님 지하실에서 나오는 거 봤음.
파랑이 지하실에서 나오는 거 봤다 그러고, 나는 일단 가만히 있자. <laughs> 일단 가만히 있자.
그럼 파랑은 아니다.
<laughs> 죽었어. <laughs> 모몬직 경유해서 북쪽으로 갔다고요?
신고자 자작 아니야.
저 곤충 잡으려고 왼쪽 동선 탔는데 와 보니까 노랑이가 죽어 있었음. 에? 아무튼 노랑이가 죽어 있었다니까요.
다른 분은 어디에 계셨어요?
그래, 1번님을 본 적이 없는데 나는? 아, 1번은 나잖아. <laughs> 3번. <laughs> 큰일 날 뻔했다. 3번, 3번. 3번님을 내가 본 적이 없다고. 일단 저랑 초록이가 알리바이가 없네요. 이거 킵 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모모님 무슨 미션하고 계셨어요?
저 있어요. 반딧불이 말고. 저 노린재 잡음. 노린재 잡음. <laughs> 저 노린재 잡음. 노린재 잡았다고 나.
노린재?
네네네네네. 노린재, 노린재. 초록, 초록, 초록이 범인. 초록, 초록. 초록 2표, 모몬 2표다. 이러면은 진짜 두고 봅시다. 아, 이 투표 끝나면 말하면 안 되지? 안다. 진짜 웃기네. 일단 의심 갈 수 있으니까 곤충 하나 잡아놔. <laughs> 곤충 하나 잡아놓. 잡초 뽑는 척해. 그리고 잡초를 뽑으러 오는 행인을 내려치자. 아, 오렌지 완료했대. 오렌지 완료했대. 그러면 강물고기 잡는 게 시간이 좀 걸릴 거란 말이지. 아, 저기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서 안 돼. 사람 있어서 안 돼.
죽어! 죽어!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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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잡적해는 척해. 잡적해는 척 하다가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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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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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투표 시간 3분 타이머 되면은 그때 어디부터 치자. 어디. 타이머 스타트. 어디?
너굴상점디 파랑 처참히 사망.
허거덩. 저 봤음. 초록이 지나가는 거. 초록이 지나가는 거 봤음. 근데 확실하지 않은 척. 근데 시간이 좀 지나서 잘 모르겠어.
잡초 5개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확실하게 초록이 받긴 받고. 그러면은 핑크님은 뭐 하셨어요?
애매함. 왼쪽 바다 갔을 때 빨강님 봤음.
날 언제 봤어? 날 언제 봤어? 왼쪽 바다를 간 적이 없는데 이 사람아.
제가 잡초 왼쪽에서 뽑음.
<laughs> 왼쪽 바다를 간 적이 없는데 이 사람아. 저 쪽에서 빨 미션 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깃발 미션 갔다 왔는데 이미 쿠파였음.
어? 수상해. 아, 이런 말 괜히 긁어 부스럼 내지 말자. <laughs> 괜히 긁어 부스럼 내지 말고 저는 맘 정했어요. 그분을 봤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땐 빨강님.
제가 봤을 때는 빨강이라고? <clears throat> 저는 소신 투표 초록 갑니다. 아니야, 내가 여기서 초록이라 그러면 초록이가 갑자기 마음을, 저는 소신 투표 자작극 추정합니다. 내가 괜히 초록이라고 했다가 마음을 돌리면 어떡해. 핑크라고 하자. 핑크! 아니 왜 나야? 티 났나?
모양몬은 임포스터 였습니다.
아주 <laughs> 짜잔! 바로 저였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준비 갑시다. 앉아주시면 되고요. 시작 갑시다. 이번 미션은 좀 어려운 미션이에요. 그래가지고 분업이 잘 되어야 돼. 나는 여기서 이걸 해야겠다. 아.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오, 뭐지, 뭐지, 뭐지? 이 사람 이상한데? 오케이. 수상한 사람인데? 깃발 미션 됐나봐. 내가 말한 건 이 조개인데. 삽으로 조개를 파고 있다니. 어? 사보타지! 집으로 모여달래. 잠깐만. 집으로 와야 되는데 집으로 안 오는 사람이 인포 아니야? 다 모였나? 20초 끝나면 알려주시겠지? 나와주세요. 나갑시다. 우리 귀여운 마리오들.
오, 줄줄이 나가는 거 속도 빠른데? 아, 됐다. 다시 이거 들고. 누가 뛰어다니는 것 같은데 뒤에? 그림자구나. 어? 오케이. 아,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밤이라서 내가 약간 눈이 어두운 건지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 누가 이거 다 따갔네. 아, 누가 이거 다 따갔어. 모여주세요? 뭐야, 시체 발견했나 본데? <laughs> 무서워하고 있는 거 봐. 한 명 죽었네, 한 명.
파랑이 바로 앞에서 살인함.
파랑? 파랑? 파랑이 바로 앞에서 살인했다고?
제가 살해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집에서 나올 때 나오자마자
지금 파랑, 핑크 둘 중에 하나인데 이러면?
잡초 뽑으려고 했는데 파랑이 여기서 죽였어.
어흥했다고? 파랑이? 어? 파랑이 미션하는 거 내가 봤는데? 파랑이 미션하는 거 내가 봤어!
불쌍한 척하지 마. 잠자리 채로 사람을 내려치고 있었어요.
잠자리채로 사람을 내려쳤다고? <laughs> 누구 말이 진짜야? 알 수가 없네.
미션하는 척 할 수 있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긴 하지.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얼핏 보기에는 미션 열심히 하던데.
리얼임.
파랑은 핑크가 죽인 걸 봤나요? 핑크 아니면은 지금 파랑이잖아. 늘 파랑이가 지하실 미션을 했었는데.
네. 아니 내가 목격을 함.
<laughs> 아니 누가 목격을 <laughs> 아니 서로 목격했대. 희생자가 죽기 직전에 뭐 했는지 물어보자고? 이게 중요하지. 안돼! 시간! 시간! 그냥 <laughs> 저 맞았어요.
그냥 쳐 맞았어요.
<laughs> 난 파랑이를 봤어. 핑크! 난 핑크를 할래. 핑크! 이거 파랑 두 표, 핑크 두 표인데? 아, 동점으로 킵됐다, 킵. 오케이. 이거 조심해서 다녀야겠는데? 파랑이 너무 절실한데 지금 남은 미션이 오렌지거든요? 설마 뛰는 사람들 없겠지? 노랑이 죽었다고. 이렇게 처참하게 노랑이가 죽었다고요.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내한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이상해. 여기로 갈 만한 미션이 없단 말이지. 길을 몰라서 저러는 것 같기는 한데. 왠지 따고. 뭐야 이 사람. 무서워. 어어어, <laughs> 나 치려고 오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이상한데? 수상한데? 수상해, 수상해. 너무나도 수상해. 넘나 수상해. 오렌지 3개, 야자 6개. 어? 야자 됐대, 야자 됐대. 어? 이 사람 미션 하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조개를 떨구는데? 나 오렌지 있는데.
이거 봐봐. 방금 핑크가 지나갔단 말이죠? 핑크가 지나갔는데 죽었나? 아, 핑크 무빙이 죽이러 가는 무빙인 것 같았는데 아닌가? 둘 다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 난 이 범인을 찾고 싶은데 <laughs> 너무 곤히 자고 계신다. 어떡해? 내가 오렌지 따왔어. 어, 뭐야? 뭐야? 어? 소집, 소집, 소집. 갑자기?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무슨 일이시죠? 왜 소집을 하신 거죠? 핑크가 범인 아닐까? 어, 잠깐만!
레전드 파랑 뛰는 거 이거 봐.
사람이 없다. <laughs> 야, 한 명 죽었어. 파랑이 뛰는 걸 봤대. 파랑이 뛰는 걸 봤다고? 아, 이상하게 파랑이 대시했다고?
대시했어. 뛰는 걸 봤어.
뛰는 거 봤다고? 파랑이 이상한 게 조개를 버리더라고요. 파랑이가 조개를 버리고 있더라고?
날 향해 뛰었는데 아닌 척했어. 이 거짓말쟁이.
아니 진짜로 파랑이가 내가 봤는데 조개 미션이 있는데 조개를 버리고 있었어. 버린 게 아니라고? 그럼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뭐죠 그럼?
바지락은 내버려두는 게 안 돼요.
아, 바지락은 인증을 할 수가 없으니까 개수를 알려준 거라고요? <laughs> 이상한데? 개수를 알려준다고?
달리기 할 때 너무 무서웠어.
제출하면 끝납니다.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날 몰아가다니.
근데 나도 언뜻 생각해보니까 달리기 한 거 본 거 같기도 하고. 핑크님 미션 뭐 하셨어요? 핑크가 미션을 한 게 본 적이 없어. 파랑이는 물고기도 잡고 조개도 주웠단 말이야. 버리기는 했지만. 근데 핑크가 미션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니 조작 미스인가 가가가가가.
<laughs> 잠깐만. 이상한 소리 내면서 회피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잡초랑 오렌지 지하실.
잡초랑 오렌지 지하실? 잡초 오렌지 미션 남았는데요. 잡초 오렌지 미션 남았는데 수상한데 이거? 미션을 했는데 인증 왜 안 하셨죠? 나도 인증을 못하긴 했는데
아니 저는 공통이 무인 줄 알고 아 남은 거 하면 되는 건가 해서 그거
이상하다, 이상해, 이상하다. 핑크다, 핑크.
하고 있던 거임.
핑크야, 핑크. 핑크가 수상해요. <laughs> 핑크가 수상해. 핑크가 수상해. 아니야, 아닐 거야.
핑크 끼얼규는 임포스터
핑크 이 끼열규는 impostor라고?
였습니다.
예! <laughs> 예, impostor 맞네. 그래. 아니, 그럼 조개는 왜 놓아준 거야? <laughs> 조개는 왜 놓아줘서 사람을 혼란케 하냐고. 준비 착석 부탁요.
로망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고고고고고고고고! 이거 뛰어다니는 거랑 걸어다니는 거랑 잘 구분이 안 돼가지고 난 잘 모르겠는데 언뜻 좀 빨라버리 보이면은 의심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미션 너무 어려운데. 나는 이 저게 없어가지고 낚싯대가 없어가지고 바다고기 낚기 요런 미션을 못 하거든요. 여기 어디 있을 거야? 여기 해변으로 갔을 거야. 화성 미션 완료? 벌써? <laughs> 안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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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겠어. 빨리 가야겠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아니지. 내가 여기서 나오면 안 되잖아. 내가 여기서 나오면 이상하잖아. 아, 잠깐만. 뭔 생각났다. <laughs> 사보라, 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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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보 요청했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척해. 들어온 척 하면서 이쯤 서 있으면 되겠지? 내 전략을 말해줄게. 집에서 나갈 때 나는 토관을 타고 나가는 거야. 들어온 척, 들어온 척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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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죄송, 죄송. 이거 감정 표현하다가 이거 아니면 지금 사보라서 감정 표현한 겁니다. 지금 깜짝 놀랐는데 감정 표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해, 오해예요, 오해. 20초 끝났다, 20초 끝났다, 20초 끝났다. 진짜. <laughs> 그거 아니야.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잘못 썼어요. 아, 나 진짜. 끝났다, 끝났다. 사보타지 끝났거든요? 그럼 갔겠지? 잠깐, 잠깐, 잠깐. 이때쯤이면 갔을 거야. 고기 잡기 해변 쪽으로 좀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 해변 공략 갑니다. 가자. <laughs> 짜자잔! 해변에서 바지락을 줍고 있는 녀석을. 어? 바지락 강 바다 물고기 미션 남았대. 바다 물고기, 강 물고기. 누가 이렇게 바지락 해갔냐? <laughs> 누가 이렇게 열심히 바지락 했어. 아, 사람이 없네. 여기로 누가 올 거거든? 누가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나? 왜 안 와? 바다 물고기 안 낚을 거야? 바다 물고기 낚아야지. 저기 사람 있다. <laughs> 아니, 뭔데, 또 뭐. 아니, 뭐야. 뭐야. <laughs> 끝났어? <laughs> 끝났다고? 끝났다고? 미션 다 됐다고? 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리 해? 미션을 왜 이렇게 빨리 하냐고. 미션 어려운 걸로만 다 놔뒀는데. 아, 나 정말 잘하시네요. 아, 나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저 impostor 바로바로 모양몬이었습니다. 한 명도 죽이지 못하고 결국에는 크루원들이 고여버려가지고 살아남을 수가 없었네요. 네네. 아, 진짜 미션 어려워가지고 이번 판 좀 킬 좀 해볼랬는데 어쩜 이렇게 아무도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 자, 이렇게 해서 동숲 어몽어스 우리 귀여운 뽀짝한 친구들과 함께 해보았는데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는 더 재미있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